무대. 무대는 부인의 집 거실이다. 집 공간에 비해 다소 과장되게 보이는 가구들, 창가에 쳐진 커튼, 거실 한쪽에 놓인 안락의자, 중앙에 놓인 테이블과 의자, 가구들이 화려한 형태는 지니고 있지만 지금은 낡아 초라함을 더한다. 한쪽에 낡은 턴테이블 오디오도 있고 벽면엔 거울과 시계가 걸려있다. 무대 뒤창 옆에는 부엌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이 또한 커튼으로 쳐져 있다. 중앙에 놓인 식탁과 의자는 하얀 식탁보에 덮여져 있고 식탁 중앙에 촛대가 놓여 있다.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해 놓은 것이다. 극이 시작되면 혜련이 안락의자에 앉아 흘러나오는 감미로운 음악 소리에 도취해 있다. 한 손엔 커피잔을 받쳐들고.
마리아, 마리아.
연지, 무뚝뚝한 얼굴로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서 나온다.